게으른 인간을 정신 차리게 만드는 열한 가지 문장. 게으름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일이 많거나 스트레스가 많을 때 또는 단순히 하루하루의 일상이 반복될 때 우리는 종종 게으름에 빠지기 쉽습니다. 게으름은 단순히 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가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불안, 자신감 부족 또는 동기 부족 등 복합적인 이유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우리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려는 노력이 좌절될 수 있으며 개인적인 발전이나 성공적인 삶을 이루는 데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게으름을 극복하는 것은 가능하며 이를 위해서는 실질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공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동과 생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제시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실천 가능한 조언들은 우리의 동기부여를 높이고 생산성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 따지지 말고 지금 바로 해라. 우리가 일을 시작하기 전에 지나치게 고민하거나 분석하면 오히려 실행에 옮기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준비하고 나서 시작하자는 생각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실행을 통해 배우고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 제발 완벽함을 목표로 삼지 마라. 완벽을 추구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주기보다는 압박감을 유발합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단 시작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성취를 이루어가면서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것이 더 현실적입니다. 삼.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해치워라. 어려운 일이나 하기 싫은 일을 뒤로 미루다 보면 점점 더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좌우의 원칙에 따라 가장 어려운 일을 우선적으로 해결하고 나머지 일을 처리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심리적인 부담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사. 모르겠으면 도움을 요청하라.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면 시간이 낭비되거나 비효율적으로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얻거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협력과 소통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 떠오르는 생각은 무조건 메모하라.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중요한 생각은 언제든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즉시 기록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중에 이를 다시 참고하거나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육.
하루의 패턴을 단순화시켜라. 복잡한 일정이나 다양한 업무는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효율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하루의 루틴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드는 것이 생산성을 높입니다. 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라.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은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고 자신에게 맞는 작업 공간을 만드는 것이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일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게 합니다. 팔. 용모단정을 깔끔하게 하라. 외모와 복장이 깔끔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깔끔한 용모는 자신에게도 더 집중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제공합니다. 구. 좋은 것은 벤치마킹하라. 성공적인 사례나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참고하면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유용한 전략이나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벤치마킹을 통해 검증된 방법을 적용하면 효율성을 높입니다. 십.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성공을 위한 과정의 일부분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거나 회피하기보다는 이를 통해 배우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교훈을 제공하며 더 나은 결과를 위한 발판이 됩니다. 십일. 불평 불만을 에너지로 바꾸어라. 불평이나 불만을 가지고만 있으면 상황이 개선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생산적인 에너지로 변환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만을 해결을 위한 동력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게으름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돕는 실질적인 조언들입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서 보다 나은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